자, 시작, 시작, 화이팅, 시작! 시작! 칠 분까지! 좁게, 아, 필구야, 좁게 형한테 줘. 형이 다 빨았고. 어.
아.
자꾸 없어져서 안 되겠다. 칠 분까지!
영 대 영으로?
어. 아, 부었어, 부었어.
어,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? 응?
어.
오늘?
방금 아까.
와. 밟고 다시 들어와서 괜찮을 거야, 아마.
나이스! 아, 아깝다. 삼 회 연속 짜증인데? 여러 명을 모아놨더니 확실히.
하륜이 원래 온다고 체크를 했었나?
어, 하루 연속.
하셨어요? 준, 어, 준재형도, 준재형도, 준재랑 종훈이가 체크 안 하고 온 거죠.
종원이가 안 했는데 왔고, 준재형이, 어, 안 했.
이렇게 여유 있으면 좋지. 열일곱?
열여섯.
열여섯? 열여섯?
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그렇지!
야!
세영아, 그거야, 그거! 그거야! 내가 지금 저번 주에 세영이한테 거기 있다 들어와, 거기 있다 들어와.
어, 그대로 딱 하네.
<laughs> 마지막에, 마지막에 보면 세영이가 나랑 그렇지, 그렇지, 그거, 그 얘기 되게 많이 해.
어. 아우. Two, two.
Two. 아, 진짜. 여유 있게 한 걸음.
확실히 좋아. 운동신경이랑 운동신경이 좋으면 또 슛발이 있으니까 되게 좋아. 근데 너도 저게 돼. 따닥 네가 빠르잖아. 따닥하면 무게중심 쫙 잃어. 무게중심 잃었을 때 한 일 초 정도 여유 잡고 슛 때려도 돼. 그러니까 너가 몰라서 봐봐. 너가 따닥하고 딱 올라가잖아. 올라간 다음에 네가 점 떠 있는 상태에서 점프슛을 쏜단 말이야. 수비 안 오니까. 그러니까 너도 저게 돼.
아, 저 팀 다 뛰어다니니까 진짜.
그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한번 바꾸자고 얘기하려다가 말았어.
아, 누구랑 누구랑 바꾸자고?
아, 아니 쟤, 쟤네가 높이가 없잖아.
아, 아.
어, 내가 그거 바꾸라고 그러려다가 아 그래 그냥 있어봐라. 그러면 저 뭐야 쟤네 영상을 보면은 뛰어다니면서 패스 주고받고 하는 거 볼 수 있거든. 그것도 좋고 여기서 이제 인기 아니 쟤 뭐야 나모랑이 한번 일 번 보듯이 따다 한번 보는 것도 좋고.
음.
어 어차피 연습 경기니까 아침에 이렇게 하면 좋다.
어우!
얼굴 나갔어.
아, 꼬리, 꼬리!
어, 진짜 보기 드문 장면인데. 어 육사 육사 칠 분까지 세 개.
육사. 분까지죠?
오! 세 개, 세 개.
쓰리 포인트?
어.
와. 칠 분까지죠? 여덟 시 칠 분.
어, 칠 분까지. 여덟 시에 딱 시작해.
일 분 삼십 초. 패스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, 그 사람이 패스를 받아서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은지 그걸 생각해서 약간 그쪽으로 기, 치우쳐 주는구나. 응?
그 무게중심이 중요하거든.
그냥, 음,
받자마자 이렇게 당겨서 오면 안 돼. 요 사이에 수비가 와.
그니까 그 영 점 오 초 사이에 수비가 붙으니까.
어. 근데 이렇게 줬잖아. 그럼 자꾸 잡자마자 이렇게 드리블 쳐서 가라는 소리야. 이렇게 주면.
그러네. 아,
어.
그 패스의 묘미에 빠지면 못 일어나겠는걸?
그게 제일 재밌어. 이게 체스가 되는 거야. 그게 제일 재밌어.
사십 초. 어.
오케이, 오케이. 한 점 차. 이십 초. 오. 오, 나무. 슛. 넣으면 역전, 넣으면 역전. 아!
이번 슈팅까지.
마지막 슈팅.
마지막 득점까지 할게. 마지막 득점.
지금부터 골든골, 골든골. 끝났네. 골든골이에요, 골든골.
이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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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팅까지 딱 요거까지 할게. 요거까지 요거까지. 딱 이번까지.
진짜 마지막 공격.
이거 준주 형이 가야 되는데. 그렇지. 그렇지. 아, 끝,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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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